십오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와 영 이상의 상수 k에 대하여 지엑스가 어, x는 k를 기준으로 k 이하일 때는 일 차 함수, k보다 클 때는 삼 차 함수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리고 조건 가는 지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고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니까 연속이라는 뜻이겠지, 그치? 연속도 된다라는 뜻이겠지. 그리고 조건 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이 두 개의 식이 다 영 이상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어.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나중에 이걸 정리하고 보면 별로 그렇게 복잡해 보이진 않을 거야. 그때 지케이 플러스 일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근데 k 플러스 일, 지케이 플러스 일, 지엑스를 봐봐. 지엑스는 k를 기준으로 나눠져 있는데 k 플러스 일이라는 거는 x가 k보다 큰 거에 해당하니까 결국은 지케이 플러스 일이라는 거는 f의 k 플러스 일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 거야. 결국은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거겠지, 그치? 에프엑스를 구해야지 f의 k 플러스 일을 구할 수 있을 거라는 거야. 자, 이 위쪽에서 이제 풀면서 k 값을 구할 거고 k가 얼마인지 나왔다라고 하면 f의 k 플러스 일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그 에프케이 플러스 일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다라는 거는 그 에프엑스가 딱 완성이 되는 건 아니고 그 안에 미지수가 하나 들어가 있다는 뜻이겠지, 그치? 음. 자, 그럼 먼저 이 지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개형을 대충 보고, 그 다음에 나, 이 나가 무슨 뜻인지 나를 좀 간단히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 거고, 먼저 지엑스 보자. 지엑스 개형을 생각을 해보면, 자, 지엑스는 x는 k를 기준으로 나눠지는데 k가 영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뭐 양수 여기 어디엔가 k가 있을 거야. 그리고 이 x가 k 이하일 때 이엑스 마이너스 k, 여기 x 대신에 k를 대입해보면 이케이 마이너스 k, 그래서 얘가 k, k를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치? 여기 k, k를 지날 거야. 지금 y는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리고 있어. 자, y는 지엑스의 그래프에서 얘가 k, k를 지날 거고, 그리고 기, 어, y절편이 마이너스 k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k도 지날 거고, 그래서 k 이하일 때는 이렇게 생긴 직선이 되는 거야. 그 다음 k 이상, k보다 클 때는 y는 에프엑스 삼 차 함수야. 그럼 삼 차 함수를 그릴 건데 조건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고, 자, 증가만 할 거야. 그리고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여기 연결되는 x는 k 연결되는 부분에서 매끄럽게 연결돼야 되지. 그러니까 그 매끄럽게가 무슨 뜻이야?
x는 k에서 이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 직선의 기울기 이와 같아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매끄럽게 연결되고 증가해야 돼. 삼 차 함수 대충 뭐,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그치? 그래서 y는 여기는 요 보라색 부분은 y는 에프엑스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요 부분이 전체적으로 y는 gx 개형이 되겠지, 그치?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에프엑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게 뭔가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k, k를 지나야 되지, 연속이니까. 그래서 에프케이는 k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어, 여기 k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f prime k가 이라는 것도 알고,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에프엑스가 계속 증가해야 되잖아. 계속 증가해야 돼. x가 k보다 클 때 이 에프엑스가 계속 증가해야 돼. 그래서 x가 k보다 클 때 에프엑스가 증가한다. 즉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자, 요렇게 세 가지를 일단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gx 개형은 됐고 가, 가까지는 이제 대충 됐고, 나를 잠깐 보자. 나를 보면 식이 길어서 복잡해 보이기는 하겠지만 잘 보면 여기 뒷부분 있지. 지티 뒤에 보면 여기 이렇게 곱해져 있는 부분 있잖아, 그치? 여기에서 절대값 안에 들어가 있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 보면 식이 똑같은 거야. 얘를 A라고 하면 얘도 A라는 뜻이야. 그 밑에 것도 마찬가지지. 얘를 B라고 하면 얘도 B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식은 절대값 A 더하기 A, 절대값 B 빼기 B 이런 꼴인 거야. 그럼 얘는 절대값 벗길, 벗길 건데, 그러면 절대값 안이 영 이상, A가 영 이상일 때랑 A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영 이상일 때는 A 더하기 A, 이에이가 될 거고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A 더하기 A, 영이 되는 거야. 이에이 아니면 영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들어가 있는 거에 두 배가 되든지 아니면 영이 되든지 되게 간단해지겠지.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B가 영 이상이라면 B 빼기 B에서 영이지. 근데 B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B 빼기 B에서 마이너스 이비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뭐 이왕 나온 김에 하나 더 생각해보면 여기 봐봐. 이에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A가 영 이상이잖아. 그럼 얘도 영 이상인 거야. 그 말은 절대값 A 더하기 A는 이에이, 그러니까 영 이상이거나 영이거나, 즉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음수가 될 수 없다는 뜻이야.
뭐 사실 그냥 생각해봐도 당연하긴 하지, 그치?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이비라는 거는 b가 음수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비는 양수가 되겠지. 그럼 절대값 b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이비, 양수 아니면 영이니까 얘도 항상 영 이상이 되는 거야. 무슨 뜻이야? 여기 이 부분 있잖아, 그치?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은 t가 얼마든 상관없이 항상 영 이상이 된다라는 뜻이겠지. 자, 그러면 어, 나도 됐고, 이제 대충 이런 뜻이라는 거 이제 알면 됐고, 어, 나에서 나의 식이 조금 기니까 이 식을 피엑스라고 두고 아래 식을 큐엑스라고 두고 정리를 좀 해보자. 자, 먼저 px 보자. 피엑스를 보면 이 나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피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래서 px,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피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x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피엑스는 영 이상. 그러니까 그래프로 보자면 항상 그래프가 x축 위쪽에 있어야 된다는 뜻이겠지. 자, 그 다음 피엑스식에서 여기 integral 영에서 x까지 x 대신에 영을 대입해주면 즉 피영은 영이 되겠지. 그래서 피영은 영이라는 걸 알아. 그 다음 이 피엑스식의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그럼 피프라임 x는 자, 여기 여기 요 여기 안쪽 여기에다가 t 대신에 x 대입해서 그냥 빼내면 되는 거지. 그래서 피프라임 x, 피프라임 x는 gx 곱하기 절대값 x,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 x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우리 아까 해, 다 했던 거, 얘가 절대값 안이 영 이상일 때 영 미만일 때 나눠서 이거 절대값 벗겨줄 수 있지, 그치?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눌 거야. 절대값 안이 영 이상일 때, 영 이상이라고 하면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든지 x가 일 이상이든지, 그럼 얘가 양수니까 gx 곱하기 두 배의 x, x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렇지 않을 때, 즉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 이 사이일 때 얘는 영이 될 거야. 자, 요렇게 피엑스를 정리할 수 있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큐엑스도 한번 정리해보자. 큐엑스도 똑같은 방법을 할 거야. 그러면 qx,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큐엑스는 영 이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즉 큐삼은 영이야. 그리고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즉 q prime x, q prime x는 gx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빼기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안이 영 이상일 때 영 미만일 때 나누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x가 마이너스 이 이하이거나 아니면 x가 일 이상일 때, 자, 이때는 얘가 영이 되겠지. 양수니까 얘가 영이 되겠지, 그치? 자, 그렇지 않을 때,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일 때, 그때는 gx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이렇게 빠져나올 거야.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지. 자, 이제 피엑스랑 큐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개형을 한번 그려볼 텐데, 어, 여기 잘 보면 이 두 피엑스랑 큐엑스에 겹쳐지는 그 숫자가 있어. x가 일일 때 여기 일을 기준으로 뭔가 지금 나눠지고 있지, 그치? 그래서 여기 일 근처에서 좀 이제 집중해서 생각을 해볼 거야. 자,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면 먼저 y는 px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자, y는 px, 우리가 그리려는 게 y는 px인데 이 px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x축이 여기 있으니까 그래프는 x축 이쪽 여기에 무조건 나타나야 돼. 이 부분에 내려가면 안 된다라는 뜻이야. 자, 근데 피영이 뭐였어? 영이었지, 그치? 응. 여기 x 대신에 영 대입하면 피영이 영이었지. 그래서 피영이 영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요 점을 지나야 돼. 피영은 영, 얘를 무조건 지나야 돼. 자, 그리고 피프라임 엑스를 보면 피프라임 엑스는 얘 아니면 얘인데 영과 일 사이에서는 영이야. 그러니까 피프라임 엑스라는 건 뭐냐면 y는 피엑스의 그 접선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잖아. 응. 근데 기울기가 영이니까 기울기가 영이니까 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y는 px 그래프가 그냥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치? 영과 일 사이에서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피영은 영이니까 항상 이 점을 영이 있고 여기 일이 있으면 이 점은 무조건 지나야 되니까 그래프가 영과 일 사이에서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이제 그럼 나머지 영보다 작을 때랑 일보다 클 때를 그래프를 채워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피엑스는 항상 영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일 근처, 지금 일을 중심으로 생각해 볼 거니까 이제 일 쪽에서 생각해 보면 요 부분을 보면 얘가 지금 증가하고 있지, 그치? 이게 증가한다라는 거는 p prime x가 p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잖아. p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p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자, p prime x 보자. p prime x 얘잖아, 얘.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근데 뭐 얘는 이미 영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보면 얘, 여기, 여기 있지. x가 영 이하 일 이상일 땐 얘는 무조건 영 이상이지, 그치? 얘는 무조건 영 이상이야. 자, p prime x가 x가 일보다 클 때 p prime x가 영 이상이 돼야 돼. 근데 얘가 영 이상이니까 gx가 영 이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gx가 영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거야. 자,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큐엑스에서 똑같은 거 다시 설명할 거야. 큐엑스 봐봐. 큐엑스도 그래프를 그릴 거야. 똑같은 방법으로 그릴 거야. 자, 큐엑스, y는 큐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자, 여기에 x축이 있어. 그리고 y는 큐엑스의 그래프에서 이 큐엑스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위쪽에 그래프가 나타나야 돼. x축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안 돼. 그리고 큐삼은 영이야. 자, 여기 어디엔가 삼이 있을 텐데 큐삼이 영이야. 그러면 이 점을 무조건 지나가야 돼. y는 큐엑스 그래프는 이 점을 무조건 지나가야 돼. 자, 그 다음 q prime x 그래프를 보니까 영 아니면 이렇게 생겼는데 일 근, 자, 여기에 어, 여기 일이 여기 어디엔가 있을 거잖아. 그치? 일이 있을 거고, 자, 일이 어디엔가 있고 뭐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다라고 쳐보자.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이하랑 일 이상에서는 q prime x가 영이야. q prime x가 영이라는 거는 y는 큐엑스의 그래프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겠지, 그치? 기울기가 영이니까. 그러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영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여기 삼 콤마 영을 무조건 지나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부분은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 일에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그래프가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되지, 그치? 항상 큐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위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또 영이니까 만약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 또 여기서 뭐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뭐 대충 y는 큐엑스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 일을 기준으로 봐봐. 여기 일 근처에서 봐봐. 일보다 작은 요 부분에서 보면 요 부분은 지금 감소하고 있잖아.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가 감소한다는 거는 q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q prime x, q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그치? 이 부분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얘가 영 이상이라 그랬지. 얘가 영 이상이지, 그치? 그럼 어떻게 돼야 돼? 큐엑스가 음수가 돼야 되는 거야. 자, 다시 여기 일보다 작을 때는 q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지. 큐엑스가 지금 감소하고 있으니까, 그래프에서 큐엑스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q prime x가 영 이하여야 돼. 얘가 q prime x가 영 이하여야 돼. 그러면 q prime x 얘가 영 이하여야 되는데, 그러면 이 전체가 영 이하려면 얘가 이미 영 이상 양수기 때문에 Q, 지엑스가 영 이하 음수여야 되는 거야. 그래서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첫 번째 피엑스에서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지엑스는 영 이상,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지엑스는 영 이하, 이렇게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야 되지, 그치? 근데 지엑스는 연속이라 그랬잖아. 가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연속이라 그랬지. 그럼 이 두 개에서 뭐가 돼? 지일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지일이 일이라는 걸 찾아냈어. 그러면 지일이 일이라는 걸 알아냈으니까 얘를 가지고 제일 처음에 이 그래프 봐봐. 제일 처음에 왜 이거 그래프 그리고 시작했었잖아, 그치? 이 부분, 자, 요 부분을 봐봐. 그러면 지일이 일이야. 지일이 일이 아니라 지일이 영이지, 그치? 음. 지일이 영이야. x가 일 이상일 때는 지엑스가 영 이상, x가 일 이하일 때 지엑스가 영 이하니까 지일이 영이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제일 먼저 그렸던 이 그래프를 보면 지일이 영이니까 여기가 지금 일이라는 뜻이잖아. 그치? 이 그래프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인데 요 점이 일 콤마 영이야. 그럼 일 콤마 영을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k가 나오겠지, 그치? 일 콤마 영을 대입해주면 영은 이 마이너스 k, 즉 k가 이가 되는 거야.
자, 이제 드디어 k를 찾았어. k가 이라는 걸 찾았어. 자, 그러면 어, 처음에 우리가 적고 시작했던 거 에프케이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알아냈던 거 있었잖아. 그치? 여기에 k를 대입을 해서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k가 이니까 에프이는 이고 그 다음 에프 프라임 케이는 이, 어, k가 이니까 에프 프라임 이는 이, 그리고 x가 이보다 클 때 그때 f 프라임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자, 요렇게 세 가지. 그러면 에프이가 이라는 거에서 이제 에프엑스, 이제, 이제 에프엑스를 찾아야 돼. 에프엑스를 쓸 건데, 음, 뭐 하나하나 연립을 해도 되지만 그럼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에프이가 이와 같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플러스 c가 아니라 에프이는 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지. 그럼 에프이는 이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에프이가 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식을 쓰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에프 프라임 이가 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 에프엑스를 미분을 해보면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사실은 이렇게 미분하지 않고도 b가 이라는 걸 여기에서 바로 찾아낼 수 있어야 돼. 그렇기는 한데 일단 미분을 해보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b잖아. 근데 에프 프라임 이가 이인데 이 대입하면 이런 부분 다 영 되지, 그치? 여기서 에프 프라임 이 해주면 어차피 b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이가 되는 거야. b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b는 이, b는 이. 자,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제 에프엑스에 미지수 a 하나밖에 안 남았지, 그치? 우리 제일 처음에 뭐라 그랬어? 지케이 플러스 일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는 에프케이 플러스 일의 최소값 구하는 건데 k가 이라는 걸 찾았으니까 결국은 에프삼의 최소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삼의 최소값을 찾을 건데 에프삼, 자, 여기에다가 삼을 대입을 쫙 다 해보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이 더하기 이 해서 오 더하기 a가 나온단 말이야. 얘의 최소값이 얼마냐? 이게 문제인 거야, 이제. 이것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의 최소값을 물어본다는 거는 결국은 a의 최소값이 얼마냐? 그걸 구하라는 거지. 결국 a의 최소값을 이제 구하기만 하면 오 플러스 a, 에프삼의 최소값이 나오게 되는 거야.
되겠지? 그럼 이제 a의 최소값을 구할 건데 여기 좀 지우자. 이 부분은 지우고 조금 더 설명할 게 남았으니까 자, 이 부분은 지우고 이제 a의 최소값을 구할 거야. 사용 안 한 조건이 하나 남아있지. 우리가 에프 이는 이, 에프 이는 이라는 조건 다 썼는데 이제 남아있는 게 뭐야? x가 이보다 클 때 에프 프라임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조건 안 썼잖아, 그치? 이 조건을 사용하면 a의 범위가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자, 그러면 x가 이보다 클 때 에프엑스, 어, 에프 프라임 x자. x가 이보다 클 때 에프 프라임 x. 에프 프라임 x는 구해뒀지, 그치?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음, 이거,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그 a의 조건을 찾을 건데 조금 복잡해 보이잖아, 그치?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를 그냥 치환을 해서 풀어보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만약에 m이라고 치환을 한다면 어, 이 m은 영보다 커지겠지. x가 이보다 클 때 그랬으니까 m이 영보다 클 때로 바뀔 거고, 그리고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를 m으로 치환해주면 삼 엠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엠 플러스 이. 자, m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에프 프라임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치환한 얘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찾을 건데 얘 완전 제곱식으로 일단 정리를 좀 해주면 삼 엠 플러스 삼분의 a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삼분의 a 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이차식이라고 이거 판별식 쓰면 안 되는 건 알지. 왜냐하면 범위가 이렇게 한정돼 있기 때문에, 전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그래프로 처리를 해야 돼. m이 영보다 클 때라고 했는데 여기 축의 방정식이 m이 마이너스 삼분의 a잖아. 자, 축, 여기서 축이 m이 마이너스 삼분의 a지. 이 축의, 이 축이 이 m이 영보다 크다는 이 범위 안에 있을 때랑 있지 않을 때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축 마이너스 삼분의 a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랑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영보다 클 때랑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즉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a가 영보다 작을 때. 그러면 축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그래프는 어쨌든 여기 y절편이 이잖아. 이차 함수에서 y절편이 이지, 그치? 그럼 여기 영 콤마 이는 무조건 지나야 되는 거야. 영 콤마 이는 무조건 지날 거고 축이 영보다 작은 쪽에 여기에 축이 이렇게 있다면 무조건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어떻게 가든 상관없어. 어차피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 m이 영보다 클 때, 자, 여기 m축일 때 m이 영보다 큰 이 부분만 관심 있는 거야. 이 부분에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그래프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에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래프가. 근데 이를 지나면서 축이 여기 있으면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든 이쪽에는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이 여기는 무조건 영보다 크게 돼 있지, 그치? 이때는 무조건 성립해. 그러니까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무조건 성립하는 거야. 자, 그 다음 이 경우를 생각해 보면 이때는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y절편 영 콤마 이는 지나야 되고 축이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가 이렇게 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는 상관없지만 여기에서 음수인 부분이 생겨버리지. 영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영보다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음수인 부분이 생기는 거야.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얘가 뭐 이렇게 되든지 적어도 접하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여기 요 부분 있지. 최소값, 최소값, 최소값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삼분의 a제곱 플러스 이였잖아. 최소값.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a제곱이 육보다 작거나 같다는 뜻이지. 즉 a가 마이너스 루트 육 이상 루트 육 이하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여기 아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여기 찾아뒀지, 그치? 에프 삼의 최소값 구하는 건데 에프 삼이 뭐였냐면 오 플러스 a였어. 자, 얘가 오 플러스 a였는데 얘의 최소값이라는 거는 a의 최소값, a가 언제 최소인지를 보면 마이너스 육일 때가 최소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으냐면 오 마이너스 루트 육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거야. 따라서 F, 어, G의 K 플러스 일, 즉 에프 삼의 최소값은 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오 마이너스 루트 육, 이 번.